와, 연말이네, 연말이야. 아, 근데 이 형들 어디 있는 거야? 형들,
어? 언제 왔어?
뭘 언제 와요?
어, 현우 왔어?
아, 형 저 현수예요.
어, 그래.
형들 뭐 작골 형제예요? 둘이 붙어서 뭐해요?
그럼. 아,
아니, 복수하고 있잖아.
아니 형 이거 무슨 책이에요?
너 다음 주 뭔 줄 알아?
모르죠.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야.
그래서요?
크리스마스에 여자친구 만들어야지.
형은 <laughs> 아니 형은 뭐 돈 아니 아니 잠깐만요 형.
쇼핑해야지.
형 이러고 쇼핑한다고요?
아니, 그럼 뭐 쇼핑할 건데 뭐 뭐 입고 왜 보냐?
아니 형 지금 노숙하는 사람. 형은 무슨 책 읽어요?
어? 남자다운 게 뭔데?
형 어제 형 저번 주에 차차한테 어필 받고 읽으신 거 아니죠?
뭐 다른 연락 없었어?
아 없죠 형. <laughs> 아 근데 뭐 여기까지 불렀어요.
아니, 봐봐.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잖아.
예.
크리스마스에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오늘 크리스마스 코디를 싹 돌릴 거야. 한번 오늘 패션, 패션.
형은 형은 이것만 안 입으면 돼요.
야, 이게 씨, 얼마짜리 옷인지 알고 너 이태리 몰라? 오늘 그냥 유러피안 스타일로 이 형 봐봐. 입은 게 이거 거의 홈리스거든? 이거를 바꿔야 돼. 이 사람은 이걸 바꿔야 돼.
데이비스도 유학파잖아. 그러니까 옷에 대해서는 얘를 따라갈 자가 없는 거야.
그렇지. 그것도 맞지. 근데 난 솔직히 조금 두려운 게 형의 패션까지 높아져 버리면 내가 이렇게 넘을 수 없는 산처럼 느껴질까 봐 그게 무서워.
아이, 넘어가면 되지.
어, 근데 그 산 넘어보자 한번.
넘어보자 한번 오늘.
석구 형, 혹시 형 공항 도둑이라고 아세요?
어? 에이, 뭔 소리야. 나 안 줬어.
아,
가자. 갈까?
가자. 어, 옷 쇼핑하러 가자.
이것이 바로 서울 세계무역센터 쇼핑의 중심지 아니야. 삼성, 삼성.
형 부끄러워요.
어? 일단 형 안 씻고 왔으니까 올리브영 가가지고 간단하게 치장만 하고 가자.
네?
아니, 안, 안 씻지도 않았어?
아니, 뭐 어차피 쇼핑할 건데.
아니, 쇼핑 옷은 그렇다 쳐도 형 씻긴 해야 될 거야.
아 형 뭐 하게요?
어? 야, 올리브영 공짜로 쓸 수 있어.
어, 어.
아 형 진짜 부끄럽게 왜 그래요?
아, 날이 추우니까 피부가 너무 칙칙해.
아, 이거, 어. 아, 이게 속건조를 잡아야 된다니까?
그래?
아, 두드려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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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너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나 괜찮아. 난, 아, 나 촉촉해.
아니, 벗어봐.
나 집에서 하고 왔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집에서 하고 왔어.
속을 건드려줘야 돼.
아니야.
어.
아, 산뜻하다.
<laughs> 따뜻하지.
너무 좋다, 이거.
자, 그럼 이제 또 그래, 냄새를 잡아야 돼.
자,
냄새.
형 형은 일단 머리 모자 좀 뭐 옷이랑.
뭐죠? 여기 헤어 제품. 근데 나 이거 지금 가능해?
형 얹어요.
언제까?
가자. 이 남자 향수가 좋은 게 많거든.
그렇지.
뭐 살 거 있나? 한번 냄새부터 맡아.
형 누가 향수?
시향 먼저 해야 돼. 뭔지 알지? 씨발 다 썼네 이거. 우리 같은 애들 많네. 나 올리브영 꿀팁을 알려줄게. 일단 이 시향지에 뿌려.
네.
난 다 했어. 난 다 했어.
시향지에 뿌린 다음에 어 이거 향 되게 좋다 이렇게 하면서
예? <laughs> 아 진짜.
나가.
아, 그런 거였어?
어, 아, 시향지 해봐.
시향 좀 해볼게.
응. 네, 어 좋다.
아니 근데 살 게 없다.
어 됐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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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 나가.
야, 야, 살 게 없다.
끝났어 이거 올리브영.
옷은 어디서 사게요?
일단 한 바퀴 돌아야 돼. 한 바퀴 돌면서 느낌 보자.
어, 챔피언이다, 챔피언, 챔피언.
어, 챔피언.
형 뭐 사게요?
일단 좀 어울리는 옷을 사야지.
겨울이니까. 요즘 또 트렌드가 이런 숏패딩이 붐이긴 해. 숏패딩 쪽 한번 어때?
숏패딩?
응.
한번 입어볼까?
한번 입어봐. 자. 아 근데 이게 옷은 이쁜데 색깔이 형이랑 잘 안 어울리네.
야, 오늘 색깔 잘 어울리는데?
약간 약간 어두운 계열로 가보는 거 어때?
얼만데요? 형 그래도 패딩이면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아니 근데 색깔이 내가 원하는 그 색은 아닌 것 같아서 뭐 검정색이라고 했나?
응, 검정, 검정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니 데이비 너도 하나 뭐 입어봐.
너도 하나 해볼까? 어, 나는 좀 이런 패딩들보다 원래 내가 좀 정장이 잘 어울리긴 한데 이번에 좀 캐주얼 쪽으로 가려고 하거든. 그래서 캐주얼 쪽으로 한번 봐야겠어.
네.
어때? 요런 거? 요런 거 어때?
음, 이뻐요.
좀 어울리는 거 같아?
네.
완전 이쁜데?
내 색깔 좀 어울려?
응.
어, 형 가격도 괜찮은데요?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네.
야 그냥 사지. 빨리. 야 괜찮다. 한번 입어봐.
근데 내가 막 챔피언을 막 좋아하진 않아서 어, 팔만 오천 원?
예?
챔피언이
근데 나도 사실 지금 패딩 그렇게 필요가 없어.
어
형 지금 영하 팔 도인데요?
아니 뭔 소리야. 나 버틸 수 있어.
챔, 챔피언이 어 여기가 좀 그러네.
아 그럼 딴 데 가요.
딴 데 갈까?
예.
그 가자.
형들 옷은 언제 사게요?
아 근데 여기는 우리 스타일의 옷을 좀 찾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면 우리 백화점 쪽으로 가자.
가죠?
어.
백화점이요?
백화점 좋다. 일단 백화점 가서 한번 둘러보자. 어때?
백화점 옷들이 깔끔하잖아.
그치, 깔끔하지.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서 한 바퀴 싹 돌아보고 비니부터 오늘 신발까지 싹 맞추는 거야.
그래, 싹 바꿔, 싹 바꿔 그냥.
오케이. 내가 내 말만 따라.
알았어.
오늘 내가 다 돌릴 거야.
현수도 옷 사야 돼.
아니 저는 저는 데이비드 형이 코디하는 건 안 입을래요.
야, 형만 믿어봐.
에이.
진짜 오늘 딱 하루만 믿어봐. 일단 들어가, 들어가.
어, 형.
혹시
형들 돈이 없는 게 아니었군요.
아, 그럼.
여기 진짜 비싼 층인데.
야, 비싼 게 중요해?
에? 아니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는 형들 돈 없어서 안 산 줄 알았어요.
야, 우리 백화점 얼마나 자주 오는데.
아, 그쵸?
야, 안 어울려서 안 샀던 거야.
그럼.
맞죠? 와, 하나 더 올라가요?
그럼.
어, 여긴 진짜 비싼데?
아니, 그러니까 옷이란 게 비싸고 안 비싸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 몸에 맞는 옷이 중요하다니까.
와, 형 저 눈앞에 보여요?
뭐가?
루이비통 매장인데? 형 저기서 옷 사게요?
루이비통?
네.
루이비통?
석구 형, 여기 맞죠?
어?
어, 발렌시아가 사게요? 형 뭐 사게요? 형 여기서 보고 가요.
어?
여기 있어요. 네.
여기 뭐 파는데요?
네?
구찌?
구찌 여자 거잖아.
아니 형 옷 살 거 맞죠?
뭐? 스톤 아일랜드? 톰 브라운? 여기, 여기 약간 명품관 같은 건가?
쪽인가?
아, 돌아보자 일단.
예? 돈다고요?
어, 일단 보고.
근데 뭐 나쁘진 않네.
근데, 근데 여기 층에 옷이 많이 없네. 그치?
아니 형 보지도 않았... 아.
어, 옷이 많이 없네.
<laughs>
내가 로그 플레이를 안 좋아해.
아, 왜 또 내려가요? <laughs> 형들 길, 길도, 길도 모르고 잘못 왔죠 그냥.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자주 오는데.
아, 그래요? 자주 가는데 이제 가는 거죠?
어, 어, 그치. 이제 시작해야지.
아, 알겠습니다. 예.
다 둘러보는 거야, 오늘.
예. 형들 결국 온 데가 자라예요?
응? 원래 자라가 진짜 유명하잖아.
근데 약간 여기가 유러피안 스타일이야. 외국 느낌이라서 우리는 약간 얼굴이 이쪽 결이 맞아.
형 중국인인데?
야, 씨, 형 이태리에서 갔다 온 사람인데 임마 몰라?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빨리 쇼핑해요, 쇼핑해요.
나 봐봐. 한번 들어가 보자 오늘.
보여줘요, 보여줘요. 어, 확실히 깨끗한 깔끔한. 형, 형 차차가 좋아할 만한 옷들이 많은데요?
이런 것도 어때? 아, 그래?
네.
아, 근데 저 이브인도 진짜.
아니 형, 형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뭐 나홀로 집에 촬영 왔어요?
왜?
괜찮지 않아?
와, 근데 이거는 너무 홈리스인데? 이거 진짜 홈리스인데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왜?
형 얼마예요?
뭐?
오, 코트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차차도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무슨 아, 좀 더 둘러볼게. 이게 박은 거 맞는데. 씨.
음. 아, 첫 게시부터 무리하지 마.
응. 그지?
어, 다 입어봐야지.
데이비드 형은 무슨 옷 사시게요?
약간 요런 바막 느낌 어때?
바람막이요?
어, 요런 거 어때?
어, 이- 이쁜데요?
어때 이런 느낌? 어, 완전 이쁘네.
잘 어울리는데요? 형 그 물류업 할 때 입으면 되겠네요.
물려 팔 때는 이런 거 못 입지. 형광색 입어야지. 잘 보여야 되거든. 어떤 거 같아? 오, 느낌 난다.
어, 형 확실히 이 수트만 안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좀 기장도 딱 맞고 좋지 않아 이거?
네, 가격도 아까 보니까 괜찮던데요?
얼만데?
십오만 원?
얼마라고?
십오만 원이요.
이거 우리 동대문 가면 오만 원에 구할 수 있는 건데.
아니 형, 크리스마스 때 여자친구 만든다면서요.
어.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동대문 가면 사만 구천 원까지 가능해.
야, 지출 아껴. 차라리 딴 거 봐, 딴 거. 나는 그냥 차라리 비니나 여기서 사야겠다.
어, 저거 한번 더, 더 해봐.
형 제발 <laughs> 어, 얹어주시면 안 돼요?
내가 또 초록색 진짜 잘 어울리거든. 이런 비니는 약간 이렇게 고무처럼 써야 돼. 어때? 잘 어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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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약간 좀 억울하게 최시원 느낌도 있어요. 그래? 네.
이거 살까?
아니요.
얼마야?
예?
얼마인데?
어? 그냥 그냥. 나가 쇼비니는 잘 안 쓰거든 원래. 내 거 비니 어딨어?
어. 그걸 나한테 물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어.
쇼비는 내 스타일 아니야.
자라 이쁘, 이쁜데.
잘 이쁜데 뭔가 좀 감성이 좀
어.
아, 또 딴 데 가요?
달라진 것 같다?
아니야, 잠깐만. 이게 근데 솔직히 형들이 막 자라 잘 안 어울리지. 그치?
잘 어울려요.
아니야, 별로야. 안 어울려 우리랑.
그래요?
옷이 안 맞는 거 너무 비싸잖아 사실.
형, 옷 안 살 거예요?
아니 그냥 우리 스타일이 없어서 그래.
아니 근데 형들 가격표만 보고 다 내려놓으시니까.
아니야, 야, 기장이 짧아. 팔 기장이 짧잖아, 임마.
아니, 아니 아까 바람막이는 괜찮았잖아요.
사이즈가 없는 거 어떡해. 아, 그 그게 재질이 별로야.
그래요?
어.
형 그럼 아까 코트는요?
야, 형들이
그거 진짜 예원이가 좋아하는 느낌의 옷인데?
아 너무 길었어. 나홀로 집에라며. 그거 너 왜 사?
근데 그게 진짜 홈리스 같긴 했어.
그래 그래. 야, 씨, 데이트할 때 누가 코트를 입냐 요즘에.
그러면 뭐 그냥 온 김에 다 둘러보자 한번.
아, 온 김에 한 번만 한
아, 한 번 더 둘러봐.
어, 그래요?
번 더 둘러보자. 어차피 왜냐면은 왜냐면 살 게 많으니까
예.
어.
이쪽에 한번 가보자.
예, 예. 가봐요. 어, 어딘데요? 가는 데가?
바로 여기.
아, 여기도 근데 이쁜 옷 많긴 해요.
그치.
예.
그래서 자주 사거든. 괜찮은 거 있어?
형, 요 코트 입어봐요.
응?
차차 이런 옷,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내가 코트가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형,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데? 코트.
내가 생각했던 가격이 아니야.
예? 도대체 코트를 얼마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어때?
응.
이쁜데?
괜찮지?
응.
잘 어울려요.
내가 원래 좀 이쪽 색깔이 잘 어울려. 괜찮은 것 같아?
사시게요?
사. 나쁘지 않아.
바로 하나 할까?
응.
오케이. 바로 사지 뭐. 골랐어 형은?
나?
어.
아니, 그냥 둘러보고만 있어.
응? 사러 가자 바로.
어, 가격 괜찮은데요?
구만 원?
형들 돈 없죠?
아니 돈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야. 솔직히 아까 봤을 때 좀 좀 작았지? 이거.
아니요. 딱이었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좀 작아.
그거보다 나는 이 흥정을 해서 가격을 좀 깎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
흥정해서?
어. 아니, 그러고 보니까 너 아는 형의 가게 있다 그러지 않았어?
아 근데 그 형님이 오늘 일하실지 모르겠네.
한번 물어봐봐.
전화 한번 해?
응.
아 근데 이건 너무 내 필살기인데.
어디길래요?
네, 여보세요? 아, 네 형님. 아, 잘 지내시죠? 네네. 다름이 아니라 혹시 오늘 일하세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 돼.
가자.
예?
이 데이빗 아는 형네 가게 가면은 특가로 살 수 있어.
형, 도대체 백화점에서 왜 여기까지 온 거예요? 크리...
너 여기가 어딘지 알아?
몰라요. 크리스마스 때 뭐 하게요?
K 패션의 성지. K 패션의 성지.
예.
동묘라는 곳이야.
동명건 저도 알죠. 뭘 살라고요? 형들 돈 없는 거 맞았네요.
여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형이 돈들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예.
발망, 발렌시아가 좋지. 근데 형들한테 안 어울리잖아 그런 게. 형들은 약간 좀 스트리트로 가야 된다고.
그럼 뭐, 뭐 사게요? 빨리 뭐 사러 가요 그러면.
오늘 K 패션의 성지 한번 스트리트하게 가볼 거야. 준비됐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형은 여기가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예? 형이
우리는 쇼핑몰 이런 데보다는 흥정하고 가격을 정하고 미리미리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가격에서 합당한 옷을 사고 싶었을 뿐이야.
형은 백화점보다 여기가 확실히 잘 어울리네요. <laughs> 형 아까 산 양말은 신었네요.
날씨를 봐. 주위를 둘러봐.
<laughs> 빨리 사러 가요.
가보자 한번.
예.
가요.
아는 형님 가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어디쯤이야?
어, 여, 여기 근처에 계시는데 근데 이렇게 고정되게 안 하셔. 되게 자유롭게 이동하시는데.
아 설마.
어. 아 계시네 계시네.
예?
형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아 네네. <laughs> 오랜만에 옷 사러 왔어요 저희.
이야.
자 봐봐.
아.
봐봐. 이런 거 스카프 한번 둘러봐봐.
확실히 지금 날씨가 좀 춥잖아.
어, 아이 봐봐. 거의 지드래곤이야 이거.
형들 크리스마스 때 입을 거 맞죠?
어, 그럼. 형 이거 잘 어울린다.
그래?
형이 꽃무늬가 잘 어울리네.
아니, 이거 얼마야? 어, 어디 가셨어?
일단은 바쁘셔, 바쁘셔.
어디 가셨어?
아, 형 이거 뭐 빈티지 한번 써봐. 이거 봐봐, 약간 미국 느낌 나잖아, 그치? 와, 좋다.
어때? 잘 어울려?
딱 미국 느낌이야. 이 옷이랑도 지금 잘 어울려.
그래?
이 코디 할 거면 이 모자로 바꿔야 돼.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이것도 하나 킵해놔. 킵해놓고, 자, 한번 어, 보자.
아, 형은 확실히 여기가 잘 어울려요 지금.
어? 무슨 소리야. 근데 나 이런 거 좋아해.
형 약간 넥타이 어때? 넥타이? 넥타이 한번 둘러보자.
둘러, 아니, 나는 필요 없어. 너, 너가 둘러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형도 어울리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어. 느낌만 한번 보자고, 느낌만. 어때? 이 옷에도 잘 어울리지 않아?
새신랑 같아?
그치? 지금 약간 뭔지 알지? 꼭 셔츠에다가만 넥타이를 맨다는 법이 없어. 그 틀을 깨야 된다고 형이.
그렇구나.
이 위에도 이렇게 어울리는 거야. 와, 지금 이 패션에도 딱이다.
그래?
형 누가 옷 잘 입는다 했어요 형한테?
야, 형은 맨날 듣는데? 형 맨날은 뭐 파리에도 다녀봤고, 어? 이태리도 다니고. 다 거기서 보고 배운 거야. 어때?
어때?
괜찮지? 지금 이 옷에도 괜찮지 않아? 아, 좋다 형. 해체주의 패션.
해체지 조심.
나 너무 만족해 지금. 와.
이것도 사 그러면?
일단 킵해놔, 킵해놔.
오케이, 킵. 이것도 킵.
아, 이것도 괜찮은데? 일로 와봐. 한번 대봐.
이거?
아, 좋다.
근데 내가 핑크색이 좀 잘 맞긴 해.
그치? 아, 딱 좋다.
어.
어때?
에, 에.
잘 봤지? 아, 좋다. 요즘 그리고 약간 남자도 짧게 입는 게 유행이거든.
근데 이거 어디서 입어봐 그러면?
입어? 어, 여기 뭐, 여기 근처에서 입어봐야지 뭐. 와, 이거다. 형, 이거 어때? 이거다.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매치업을 해야 되네.
그래?
어. 어때?
어때? 현수 어때?
아, 이거네. 하고 단추를 딱 두 개만 푸는 거야.
야, 그 예원이 셔츠 좋아한다 했잖아. 그러고 보니까.
그니까 봐봐 형. 딱 해서
형 흰 셔츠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걸 딱 입고 셔츠를 딱 두 개 열고 살짝 가슴골 보이게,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셔츠가 다 셔츠, 셔츠지. 씨.
섹시스타. 이태리 가면 이렇게 입는 사람들 많아. 하고 딱 카페에서 담배 한 대 싹 피면서 뭔 느낌인지 알지?
확실해? 확실해? 그럼 나 이걸로 간다?
이게 좋을 것 같다.
이거 얼마, 얼마?
일단 요거 하고 밑에 세트도 한번 맞춰보자고.
어. 어, 밑에 밑에 빨리 빨리 찾아줘. 역시 옷은 이 자기가 고르는 옷이 제일 좋은 옷이야.
형이 안 골랐어요.
나는 패션에 대해 잘 모르니까.
형, 크리스마스 때 여자 만날 생각 있는 거 맞죠?
어? 아니 근데 패션은 데이빗 전문가니까.
이거 어때 이거?
어?
와 씨. 이거 씨, 보자 한번.
어때? 편철아 어때? 색깔 딱 맞지?
변수인데요.
형 이거 좋다.
아,
한번 골라볼까 그럼?
형이랑 잘 맞아. 어, 한번 아니 한번 봐. 한번 위에 걸쳐봐 한번.
형 근데 이거 여기가
야, 이런 게 원래 세월이 탄 게 이게 진짜 클래식한 멋이야. 알아? 한번 입어봐.
나는 패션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니까.
와, 형 거네 이거. 그치? 딱 맞지? 형 딱 맞는다. 그치?
잘 어울려?
어때? 지금 딱 좋지 않아? 봐봐, 등판 봐봐. 와, 씨, 이거다. 나 형이 이태리 사람인 줄 알았어. 그래?
형 여기랑 조금 더 잘 어울려졌어요.
어. 그래.
그 정도야?
그만큼 형이 스트리트하게 입었다는 뜻이야 지금. 얼마나 칭찬이지 이게. 자, 이걸로 하고 바지를 바지 이거 어때?
아니,
색깔 매, 야, match up. Match up 오졌다. 그치? 어? 딱 좋지 않아 지금? 와, 이거다. 형 완전 지금 완전 가을 남자 겨울 남자 다 커버 가능 이 정도면.
확실해?
어, 그럼 사이즈 한번 보자. 목 대봐. 오케이, 딱 맞아, 딱 맞아.
형 그거 추리닝이에요.
사이즈도 좋다. 야, 원래 너무 너 그렇게 갇혀 있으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정장에 트레이닝 바지도 match up 할 수 있는 이게 진짜 패션이라니까. 이렇게 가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자 이렇게.
이거 이, 이렇게만 사면 돼?
어, 이렇게 하면 아, 이거다. 가자, 이거 바로 사자.
현서 괜찮아?
저는 모르겠어요. 전 뭐 어차피 크리스마스 날 약속이 있어서.
의심하지 마. 내가 내가 형보다 패션은 몇 수 위야.
나 믿는다. 알았어. 그럼 이렇게 가자.
오케이, 이렇게 match up 하자.
형 근데 이번엔 진짜 사시는 거죠?
아이, 사야지 당연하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야. 패셔니스타가 사라고 하잖아. 결제?
사장님 이거 두 개에 얼마, 얼마죠 이거? 팔천 원? 오케이.
아, 잠깐만.
두 개에 팔천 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형 어? 오늘 이걸로 쇼핑하러 오신 거예요?
야, 남자는 현금 항상 들고 다녀야 돼.
아, 여기.
이천 원.
네, 감사합니다. 저희 또 올게요. 네, 수고하세요. 좋다, 좋다.
근데 이거면 돼?
어, 그럼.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맞지?
어, 이게 이거지.
이거면 되지?
이거면 형 솔직히 예원이한테 끝났어.
그럼 나 이거 어디서 갈아 이거?
이거? 그냥 저기 뒤에 갈아입고 와, 저기서. 저기.
예?
어.
아니 아니 형, 형, 형.
야, 원래 동묘는 이런 데야.
어, 그냥 갈아입어. 내가, 내가 봐줄게.
아 진짜 여기서 갈아입으시게요?
어, 아, 다 그렇게 해, 원래.
아 형, 형, 형. 아, 진짜 뭐예요? 형 화장실 가서 갈아입어요. 진짜 뭐 왜 그래요?
동묘 이런 거 아니야?
아니요. 예.
아니래.
아니, 아니, 그 오늘은 좀 사람이 많으니까 화장실 가서 갈아입자.
화장실?
어, 저기 화장실 있어, 저기.
어, 형 진짜 왜 그래요? 화장실 가서 갈아입고 와요.
알았어. 말이 많아.
이거다.
아, 예.
어때?
나 맨 처음 걸어오는데 나 순간 이태리인 줄 알았어요.
괜찮아요,
어때? 딱 이태리 느낌 나지 않아 지금? 와, 이거다. 이 카라를 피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와, 이거다. 와, 어때? 이태리 사람 같지 않아?
그래, 야. 쇼핑몰이 무슨 소용이야. 패셔니스타가 옆에 있는데.
여기에 커피 하나에 담배 하나만 딱 물잖아? 진짜 이태리 사람이야 이거.
레옹이야?
진짜 완전 레옹이야 레옹. 와우.
그래, 야. 역시 옷은 옷 잘 입는 사람 말 들어야 돼.
아, 알겠어요 형. 크리스마스 때 꼭 그거 입어요.
근데 예원이가 좋아하겠지?
아이 뭐 크리스마스 때 예언을 만나요. 형들 약속 있다 했잖아요.
아씨, 고맙다. 씨.
내가 오늘 사람 하나 살린 거야. 이거 진짜.
야, 자, 기분 좋으니까 형이 국밥 한 그릇 살게.
어, 진짜요?
그럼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